네, 안녕하세요. 이주영 노무사입니다. 사회보험법 문제풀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 네, 우리와 같은 박수. 정말로 많은 인원들이 오셨는데요. 네. 온라인으로 안 들으시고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좀 더 많이 얻어가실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 차 시험 얼마 안 남았죠. 우리 오월 이십오일에 일 차 시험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입니다. 딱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네요. 어, 작년까지만 해도 이때쯤 되면은, 음, 일 차 준비한 사람 별로 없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다 이 차만 준비하다가 한 두 달 남았을 때부터 한 일 차를 열심히 하죠. 그래서 일 차를 확 합격하고 이 차에 집중하는 모습이었는데 아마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그렇게 준비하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알, 알고 계시죠? 난이도가 엄청 올라갔고 문제수도 많아졌어요. 완전히 다른 전략이 필요하고 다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이미 민법은 끝내셨어야 돼요. 민법은 뭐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랬고 마찬가지입니다. 민법은 십이월 전에 한번 다 끝내놔야 돼요. 나중에 민법이 발목 잡아요. 민법, 민법은 계속 꾸준히 보셔야 되고, 사회보험법은 딱 요때쯤 좀 유형을 파악하고 한 마지막 한 달에 확 암기한다 생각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접근 방식, 전략 나오고 있지만 뭐 아직 그 사십 문제 나오는 시절이 올해가 처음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답이란 건 없어요. 중요한 건 열심히 하면 합격한다. 지금 이, 이 시점에는 뭐 사회보험법, 노동법, 선택과목 할만한데 라는 느낌 정도는 있어야 돼요. 기출문제 풀어봤을 때 한 육십, 칠십 점은 나오는 것 같아요. 민법은 아직 어렵죠. 민법은 한 오십, 육십 점 나와도 괜찮아요. 나중에 확 잡으면 되니까. 지금은 그 정도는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아시겠지만 일 차를 합격해야 이 차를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일 차 떨어지면 그동안 이 차 공부한 거 다 꽝이에요. 그런 분들 종종 있습니다. 매년 있었어요. 작년 뭐 십 년 전에도 있었고. 그러니까 무조건 올해는 일 차만 합격한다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올해 한번, 내년에 한번 또 이 차 볼 수 있으니까요. 그죠? 일 차를 반드시 합격하고 과락을 면한다. 과락을 면한다. 옛날에는 아마 민법 과락이 좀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민법 과락은 좀 드물 것 같아요. 민법이 좀 쉬워졌어요. 하지만 그거는 뭐 평균적인 얘기지 개인적으로 체감하는 건 다릅니다. 민법 아직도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아요. 사회보험법 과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충 공부하시면 안 돼요. 사회보험법. 얼마나 어려운 문제가 나올지 모릅니다만 제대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문제풀이반에서는요, 최대한 유형에 맞게, 그동안 기출 유형에 맞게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그리고 아, 아시다시피 한 문제당 일 분이에요. 근데 마킹 시간 빼면 한 문제당 거의 한 사십오 초? 오십 초 안에 풀어내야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전 과목이에요. 전 과목 한, 한 문제당 거의 한 오십 초 안에 풀어야 되는데, 내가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정답 바로 캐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공부가 잘 돼 있으면 빨리빨리 풀어요. 아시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 빨리빨리 풀고 나가잖아요. 그 정도가 되었어야 돼요. 근데 공부를 애매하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끙끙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일단 체크하고 넘어가고 아는 것부터 풀고 다시 돌아와서 끙끙했던 거 둘 중에 하나인데 막 찝잖아요. 이 번이니까 사 번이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찍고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 시간 낭비가 많아지는 거죠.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아지면 이제 떨어질 위험이 많죠. 그런 일들이 없도록 보고 바로바로 체크를 해서 정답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 그러려면 공부가 아주 디테일하게 잘 돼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다 아시는 내용이죠? 죄송합니다. 다들 뭐 시험 처음 보시는 분들 없잖아요. 뭐 학교 다닐 때 학교 다 다니셨을 거고 공부도, 공부도 다 잘 하시는 분들이니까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공부하셔야 빨리 풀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문제풀이 강의는 예습하지 마세요. 문제를 미리 풀어볼 필요는 없습니다. 예습하지 마시고 기본 이론 있잖아요. 기본 이론 책, 다음에 진도 나갈 부분 기본 이론 책 한번 보시고 그냥 오세요. 그리고 여기서 직접 풀어볼 거예요. 그러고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아, 내가 이걸 잘 모르고 있구나. 그러니까 실제 테스트처럼 할 거예요. 한 문제당 제가 한 삼십 초 정도 시간을 드릴 거예요. 풀어볼 시간을. 이렇게 생각할 시간을 드릴 테니까 예습을 하지 마시고 차라리 그 기본 이론, 그 이론을 좀 보고 오시는 게 더 좋겠다 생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수업 시작 전에 한번 우리 기출문제 한번 유형을 볼게요. 자, 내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백구십사 페이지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저희 문제풀이 교재 백구십사 페이지 보세요. 일 번 문제 보이죠? 문제를 보세요. 문제에 사회보장기본법령에 관한 설명 시작하죠. 그냥 쑥 훑어볼게요. 이 번 보세요. 사회보장기본법, 삼 번 사회보장기본법, 사 번 고용보험법, 오 번 고용보험법, 육 번 고용보험법. 자, 보세요. 이렇게 쭉쭉 넘겨보세요. 어떻습니까? 문제가? 무슨 법이다부터 시작하죠? 그렇죠? 주소를 먼저 알려줘요. 이게 유형입니다.
막 뒤죽박죽도 아니에요. 순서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사회보장기본법 나오고 고용보험법 나오고 산재보험법 나오고 징수법 나오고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공부도 이 순서대로 하시는 게 좋고 뒤죽박죽 할 필요는 없어요. 카테고리화 시키면 됩니다. 이 법에 대해서는 나오는 게 이거. 왜냐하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본이론 때도 말씀드렸지만 목차를 보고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 그러니까 대제목이죠. 이 법. 이 법에서는 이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에서 나오는 이 위원회인데, 예를 들면 뭐 고용보험위원회 이런 건데 엉뚱하게 내가 국민연금위원회 이런 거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직은 크로스 문제는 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설마 그럴 일이 없겠지만 내년 내년 몇 년 뒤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크로스 문제. 지문을 섞어버리는 거죠. 산재보험과 고용보험과 막 이런 문제 나와버리면은 이제 엄청나게 틀릴 거예요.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아직까지 저는 올해도 이 유형은 벗어나지 않을 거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법령에 대한 그 카테고리화를 잘 시켜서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노동법도 아직 그렇게 안 나오죠? 노조법이랑 근기법 섞어서 나오진 않죠? 하지만 현실은 아니죠. 맞아요. 쟁의행위 하면은 임금체불이랑 같이, 부당해고랑 같이 엮여요. 당연하죠. 그런 문제 곧 나옵니다. 그런 문제 나오기 전에 빨리 합격하시는 게, 빨리 합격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오기 시작하면은 진짜 저는 곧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 우리 하나 더 설명드리고 싶은 게 이백구 페이지 한번 펴보시겠어요? 어떤 수험생분이 질문하신 게 있는데, 아, 이거 제가 답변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백구 페이지 보세요. 이십사 번 고용보험 및 산재법 징수, 징수법이라고 할게요. 징수법에 예술인과 이들을 상대방으로 하여 문화예술 용역 관련 계약을 체결한 사업의 사업주에 대한 고용보험료율은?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몇 퍼센트일까요? 우리가 고용보험료는 원래는 천분의 십육이에요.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근데 납부를, 아니, 부담을 어떻게 하죠? 반반 부담해요. 반반. 그래서 어떤 분이 어? 천분의 팔 아닙니까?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자, 볼게요. 이분이 왜 이렇게 질문을 했냐면 뒤에 맨 뒤에 뭐라고 되어 있죠? 사업주에 대한 고용보험료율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주가 부담해야 될 보험료만 물어본 게 아니냐. 또는 예술인과 사업주니까 예술인과 사업주가 부담해야 되는, 그러니까 각각 부담해야 되는 보험료율을 물어본 게 아니냐라는 그런 해석을 하셨어요. 아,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법령집을 한번 볼게요. 징수법의 사십팔 조 이거든요.
징수법에, 왜냐면 이게 이걸 보고 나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징수법에 아, 아, 사십팔 조의 이. 네. 삼 항을 보면은 이제 예술인과 용역계약을 체결한 사람은 고용보험료를 정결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영 오십육 조의 오거든요. 이게 영 오십육 조. 아, 이게 여기 없나? 야, 이거 좀 안 넣어놨네요. 이게 법령집에 있는 그대로의 문구예요. 이게 보시면 법령상 예술인과 이들을 상대방으로 하여 문화예술 용역 관련 계약을 체결한 사업의 사업주에 대한 고용보험료율은 천분의 십육으로 한다라고 법령집에 딱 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 만약에 이거를 꼬아서 낸다고 하면, 이건 법령집에 있는 그대로 문구예요. 꼬아서 낸다고 하면 예술인을 고용했을 때 사업주에 부담해야 되는 고용보험료율은 얼마인가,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또는 예술인의 보수가 백만 원일 때 사업주가 그달에 보, 부담해야 될 보험료율은 계산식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구에 대한 해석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 문제는요, 이 시험 문제라는 거는 그 문제 풀이 있습니다. 아마도 상상을 해볼게요. 이 문제, 문제를 내는 사람들. 문제 풀이 이제 산업인력공단에서 한 몇백 문제 사회보험법을 냈다고 칠게요. 이 문제를 누가 내죠? 예, 교수님들이 냅니다. 뭘 보고 내느냐? 그냥 법전 딱 갖다 놓고 내요. 법전 놓고. 그래서 법전에 있는 문구를 거의 그대로 냈어요. 왜냐면 이거 문구 하나 틀리면은 우리나라 뭐 한글이 그렇다시피 토시 하나 잘못 쓰면 완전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그렇게 내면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대로 냅니다. 그래서 법령상 예술인과 이들을 상대방으로 하여 뚜루루 한 사업주에 대한 고용보험률은 합쳐서 천분의 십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좋은 질문을 하셨지만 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구나. 너무 깊게 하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 법령집을 좀 옆에 놓고 법, 법령집에 있는 문구, 법률 문구를 좀 익숙하게 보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도요, 너무 기본 이론 책만 보시고 요약집만 보지 마시고 어, 법률 문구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야 이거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익숙해지지 않으시면 다르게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설명을 드렸고요. 자, 사회보장기본법. 자, 저희 교재 십이 페이지 보겠습니다.